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자, 오늘 미국과 중국의 정상회담이 잘 진행이 되었습니다. 어, 현재 이 미국산 대두를 중국에서 바로 즉각 사겠다. 자, 그리고 이 희토류 수출도 지금 일 년간 유예를 해, 하겠다라고 좀 밝히면서 이제 무역 전쟁도 이 악재도 어느 정도 소멸이 돼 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년 사월달 이제 중국을 방문하겠다, 시진핑도 미국 방문하겠다라고 좀 화답을 하면서 현재 관계가 이제 어느 정도 개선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외부적인 악재가 소멸됨에 따라서 우리 코인시장 다시 한번 명확한 방향성을 곧 드러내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요. 오늘 새벽 세 시에는 미국의 금리도 결정이 되었습니다. 바로 이제 인하가 되었는데, 어, 다가오는 십이월 달에 대해서도, 어, 지금 다소 매파적인 발언을 하긴 했지만, 어, 십이월 일일자로 해서 현재까지 이제 긴축 정책을 이제 종료를 시키겠다고 좀 밝힌 만큼 이제 이 양적 완화가 진행되면서 이 유동성 자금들이 이 달러가 아닌 우리 코인시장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이 흘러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자, 그에 따라서 이제 우리 코인시장도 이제 본격적인 방향성을 만들어 갈 수 있는 그런 조건들, 환경들이 이제 갖춰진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거침없는 방향성이 나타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 우리가 미리미리 많이 준비를 해 주실 것을, 선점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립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 리플은 이제 곧 이티에프라고 하는 강력한 호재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최근 솔라나와 그 라이트코인 그리고 헤데라 코인이 이미 상장돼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이제 리플 차례죠. 어, 사실 리플도 뭐 같이 상장이 됐었으면 좋았을 일이지만 뭐 에스이씨 내부에서 뭐 어떤 사유가 있었는지 모르겠으나 조금 지연되고 있는 부분인데 일단 요것도 뭐 결격 사유는 없기 때문에 이제 곧 출시가 되게 될 것입니다. 자, 그에 따라 이제 기관들의 거대 자금이 우리 리플로 본격적으로 흘러 들어오게 될 것이고, 리플은 이런 외부적인 호재와 함께 맞물리면서 시너지를 만들게 될 것이고 굉장히 강력한 방향성을 만들어주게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흐름 속에서 리플이 이제 이번 사이클에서 이십일 달러까지 급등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리플이 이 점 오오 달러에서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한 여덟 배 정도의 수익을 이번 사이클에서 기대해 볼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인데 어떤 근거가 있는지 어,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네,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무료 소통방 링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상단의 피씨 전용 링크, 핸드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하단의 모바일 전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현재 이 암호화폐 유명 인플루언서인 크립토 빌 로드는 리플의 이십일 달러 랠리가 이제 곧 어, 출현할 것이고 그에 따라 세상이 이제 곧 뒤집힐 것이다라는 파격적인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자, 그 근거 중에 하나로는 자, 이 리플의 커뮤니티를 지구상에서 가장 큰 암호화폐 커뮤니티 중 하나다라고 좀 평가를 하면서 자, 강력한 이러한 이 커뮤니티 지지세가 어, 향후 가격 상승의 핵심 원동력이 될 것이다라고 자신있게 강조를 했습니다. 자, 리플 보유자가 현재 칠백십육만 명을 넘어섰다는 점 역시도 이 해당 분석가의 확신을 지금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리플이 이제 곧 이십일 달러에 도달하게 되면은 자, 세상이 뒤집힐 것이다라고, 어, 이 커다란 변혁을 좀 예고를 했는데, 물론 일부 투자자와 커뮤니티 내부에서는 이러한 전망에 대해서 조금 신중하거나 회의적인 목소리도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네, 한쪽에서는 이십일 달러는 신화에 가까운 목표다라는 의견도 있고, 또 반면 시장은 언제든 놀랄만한 반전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의견도 함께 공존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우스 오브 엑스알피라는 계정에서는 지금 올해 사 달러도 힘들다라는 회의감을 좀 표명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해당 분석가는, 어, 작년 이십사 년도만 하더라도 리플이 영 점 칠 달러에서 일 달러 돌파 가능성을 비웃던 시기를 좀 우리가 좀 떠올릴 필요가 있다라고 좀 언급을 하면서, 자, 당시 모든 예측이 빗나가면서 육백 퍼센트, 약 일곱 배나 급등했었던 사례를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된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이러한 뜻밖의 상승이 충분히 가능하다 강조를 하고 있는 것인데, 자, 특히나 이번 상승장에서는 바로 우리가 기대해 왔었던 이티에프 출범, 그리고 기관들의 대규모 매집 움직임이 핵심적인 촉매가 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실제 솔라나와 그리고 라이트코인 등 여러 현물 이티에프가 상장되면서 최근 사상 최대 거래량을 기록하면서 자, 우리 코인장의 활력을 불어넣어주고 있습니다. 자, 리플 역시도 이제 곧 이티에프가 대거 출시가 되면서 자, 올해나 내년 초 정도에 두 자릿수 정도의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전망이 좀 나오고 있는 부분이고, 또 일각에서는 백 달러 세 자릿수까지 전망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죠. 자, 여기에 더해서 리플은 글로벌 확장 전략을 계속해서 진행해 가고 있고, 또 세계적으로 지금 여러 기업들과 기관들이 재무 부분을 통해서 전략적으로 리플을 대규모로 매입하고 있다는 점 역시도 리플의 향후 상승 동력을 더욱더 강화시켜주고 있는 핵심적인 요인이기도 합니다. 자, 그렇게 시장 전반에 지금 다소 음, 조심스럽고 좀 신중한 분위기가 감도는 부-, 가운데서도 리플 커뮤니티에서는 현재 강한 자신감으로 지금 똘똘 뭉쳐서 다음 상승 랠리를 현재 준비하는 과정이고, 현재 실제로 이 커뮤니티 내에서 지금 리플의 이 강력한 호재 중 하나인 소각이라고 하는 이슈를 지금, 어, 한껏 띄우고 있습니다. 소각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불태워 없앤다, 사라진다라는 의미이죠. 그러면 이 소각으로 인해서 이제 리플의 희소 가치가 올라가게 되고 가격 급등으로 이어지게 되는 굉장히 강력한 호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소각에 대해서 최근 지금 뉴스가 나온 것이 천칠십억 달러를 태워야 한다. 자, 리플의 에스크로 소각 논쟁이 지금 본격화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리플 커뮤니티에서 이 소각 논의를 하고 있는 그 뒷배경을 잠시 살펴보면은, 자, 우선 리플의 전체 물량이 약 천억 개입니다. 이 천억 개 중에서 약 삼백육십억 개 가량이 바로 에스크로 계좌에 잠겨 있는데, 이 에스크로 같은 경우는 리플의 어떤 곳간과도 같은 역할을 한다 보시면 됩니다. 이 삼백육십억 개 중에서 매월 초마다 십억 개 물량을 락업 해제를 하고 있는데, 이것은 이제 기관들에게 판매를 하면서 사업자금 그리고 소송 비용 등으로 지출하고 있다라고 리플 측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이것에 대해서 굉장히 욕을 많이 좀 먹고 있는 이유가 어, 우선 전체 천억 개 중에서 십억 개가 풀리게 되면은 매월 초마다 일 퍼센트의 지금 유통량이 증가를 하게 되는 것이고, 자, 이것이 일회성이 아니라 지난 수년간 계속 이, 어, 이어져 왔었던 일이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어져 갈 일입니다. 자, 그러면 자, 리플은 호재가 굉장히 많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통량이 계속 증가를 하기 때문에 어, 결국 가치가 떨어지게 되는 굉장히 지금 부정적인 요인이 계속해서 작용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더 나아가서 리플 측에서 의도적으로 가격 조작을 하고 있다, 이런 의혹까지로도 불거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리플 측에서 좀 욕을 많이 먹고 있는 것이죠. 자, 실제 이 부분에 대해서 리플의 씨이오도 어, 솔직히 우리 회사가 엑스알피를 상당량 보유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비판받았고 또 이를 판매했다고도 비판받았다. 자, 그래서 어느 시점에서는 음, 아마 엑스알피를 지금만큼 많이 판매하지 않을 수 있다라고 언급을 한 것이죠. 자, 네, 그래서 이 삼백육십억 개의 물량을 이제 점차적으로, 어, 판매 규모를 좀 줄이거나 아니면 일가, 일괄적으로 소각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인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리플의 씨이오도 소각 가능성 배제하지 않는다 밝혔고, 또 리플의 씨티오 데이브 슈워츠는 커뮤니티에서 리플사가 보유한 엑스알피를 소각하도록 강제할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현재, 어, 이티에프가 지금 이제 출시를 앞두고 있는 시점에 리플 측에서, 어, 지금 이제 막대한 수익을 거두게 될 것이고, 이로 인해서 리플은 이제 매월 초마다 lockup 해제를 하는 어, 할 필요가 없게 되는 것이죠. 저 사업 자금을 마련하기 위한 그런, 어, 명분 자체가 이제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리플 커뮤니티에서 지금 이티에프 출시를 앞두고서 이 소각 이슈를 활발히 이제 띄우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이티에프가 출시가 된 이후엔 더욱더 소각에 대한 논쟁이 활발하게 진행될 것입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리플 커뮤니티, 어, 리플 측에서도 어, 일정 비율의 리플을 소각을 하게 될 것이고, 그러면, 어, 리플 토큰의 시장 유통량이 줄어들면서 가격 급등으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실제 기사화가 되기 전에 우리가 미리미리 많이 좀 선점을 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립니다. 많이 싸게 살 수 있을 때, 아직까지 이 달러대에 머물고 있을 때 많이 모아나가 주는 것이 우리의 가장 급선무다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자, 다만 이 투자라고 하는 건 항상 이 변동성이 언제라도 크게 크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 기준 없이 아무 구간이나 들어서는 안 되시고, 우리는 안전한 맥점 자리, 자, 손익비가 좋은 자리 찾아서 함께 공략해 나갈 거고요. 자, 이에 따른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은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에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 이 부분을 활용하시면 투자에 좀 더 안정적으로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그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모든 부분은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금전적으로 요구하는 거 전혀 없으니까 안심하고 들어오시면 되시겠고요. 여러분께서는 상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소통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